안녕하세요. 조지아 피치트리씨티에 살고 있는 부동산 아줌마 Sunny Vetters입니다. 곧 발렌타인이 다가오고 있어요. 이날은 나의 사랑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하는 날인데요. 결혼 18년 차인 저는 좀 고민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 뭘 해야 우리 신랑이 좀 좋아할까? 뭘 해야 좀 색다르게 이번 발렌타인을 보낼 수 있을까? 하는 그런 고민 말이에요. 발렌타인은 미국인들에게 크리스마스나 새해 다음으로 좀 되게 특별하게 생각하는 날인데요. 그래서 저도 이번에는 좀 특별한 발렌타인을 보내보려고 해요. 그래서 고민 끝에 찾아낸 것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마카롱입니다. 마침 피치트리씨티에 살고 있는 제 친구가 마카롱을 구워요. 이 친구는 건강을 생각해서 진짜 100% 아몬드 가루에다가 설탕을 좀 줄였어요. 많이 줄였죠. 왜냐하면 저는 미국 디저트는 잘 못 먹어요. 먹고 나면 속이 달린다고 해야 되나? 좀 많이 달거든요. 그래서 이 친구한테 부탁을 좀 했어요. 설탕을 조금만 넣어달라고 말이죠. 100% 수작업으로 만드는 마카롱이에요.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. 필요하신 분은 주문하세요. 이번 발렌타인스데이는 좀 다르고 특별하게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촉촉하고 달콤하고 바삭바삭한 마카롱으로 Happy Valentine's Day 되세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 부탁드립니다. 안녕!